할렐루야. 오늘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그래서 더 귀하고 좋은 날입니다. 이 귀한 날을 무의미하게 또 때로는 세상의 죄악 가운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잘 분별하여서 하나님 기쁘게 하고 또 주변 사람들을 살리고 세우는 일에 내가 쓰임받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이 너무너무나 소중한 인생입니다. 하나님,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하루를 잘 살아내는 그 삶이 되기 위해 오늘 주시는 말씀 잘 단단히 붙잡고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4장입니다. 4장 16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4장 16절에서 20절입니다. 우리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노하여 그들을 흩으시고 다시는 돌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제사장들을 높이지 아니하였으며 장로들을 대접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하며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그들이 우리의 걸음을 엿보니 우리가 거리마다 다 다닐 수 없으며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의 날들이 다하였으며 우리의 종말이 이르렀도다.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하늘의 독수리들보다 빠르며 산꼭대기까지도 뒤쫓으며 광야에서도 우리를 잡으려고 매복하였도다. 우리의 콧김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으며 우리가 그를 가리키며 전에 이르기를 우리가 그의 그늘 아래에서 이방인들 중에 살겠다 하던 자로다. 아멘. 여러분은 뭘 의지하고 사십니까? 사람들마다 다 의지하는 게 다릅니다. 가장 보편적일 수 있는 게 아마 물질, 돈 아닐까 싶습니다. 돈이 있으면 우리는 마음이 든든합니다. 그리고 어떤 것이 와도 별로 걱정할 것 없다는 생각 들 때가 많습니다. 반대로 거꾸로 생각해 보면 돈이 없으면 그때부터 급격하게 불안합니다. 두렵습니다. 돈은 능력이 있고 돈은 또 파워가 있다는 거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을 그렇게 의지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보다 사람이 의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돈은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지만 내가 의지하는 내 가족 중에 배우자나 또 자녀나 또는 부모나 이런 분들을 과도하게 의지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인생의 모든 걸 자녀에게 다 걸고 사는 사람이 있고 인생의 모든 걸 다 배우자에게 걸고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의지하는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 그렇게 의지할 만한 것이 과연 전적으로 그렇게 의지할 만할까 생각해 보면 막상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것이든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참 허무하게 무너질 때 있습니다. 한순간에 신기루와 같이 사라질 때 있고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 정말 의지하다 큰 코 다치는구나 라고 생각드는 경우들도 종종 있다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결론은 우리가 전적으로 의지해야 될 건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분만 의지하고 사는 것이 우리가 빨리 깨달아야 되는 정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걸 빨리 깨닫지 못하니까 자꾸 곁가지로 돌아가면서 하나님은 맨 마지막에 내가 이것저것 의지하고 해보고 하다가 안 되면 찾아가서 울며 불며 당장 도와달라고 하는 그분에 불과한 겁니다. 첫째 옵션이 하나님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은 맨 마지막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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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그때 찾아가는 분, 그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다 하다 안 될 때까지 가는 그 과정이 얼마나 괴롭습니까? 우리가 보는 이 예레미야 애가의 유다, 이스라엘, 이 유다에 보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야 한다는 예레미야의 그 여러 가지 예언자적인 선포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의지하는 대상이 또 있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니까 잘 의지하지 않는데 애굽은 그들이 그렇게 의지합니다. 애굽은 그 당시에 조금 미국과 같은 나라로 여러 나라들을 두루두루 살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애굽하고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했고, 그리고 좋은 관계를 맺고 있다 보니까 애굽은 그 큰 나라, 정말 오랫동안 힘이 막강한 그 애굽은 우리를 지켜줄 것이다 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애굽이 바벨론과의 싸움에서 크게 무너집니다. 그리고 나서 멸망하지는 않지만 이제 다른 나라 돌아볼 여력 없습니다. 자기 나라 건사하기에 바쁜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애굽만 의지하고 바벨론에게 수긍하지 않고 반역을 했던 이 유다는 완전히 멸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흩으셨는데 17절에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하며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애굽 얘기하는 겁니다. 헛되이 하나님 바라봤으면 되는데 우리 구원해 줄 거라고 철석같이 믿었던 애굽 바라봤는데 그게 헛된 바라봄입니다. 우리 구원하지도 못할 그 나라를 바라본 거죠. 그 나라도 바벨론 못 이기는데 그 바벨론에 반기 들고 애굽에게 붙어서 있으면 안전할 거라고 착각했던 거죠. 우리 인생이 이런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만 붙잡아라 라고 말하는데 자꾸 우리 인생에 애굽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그 애굽이 바벨론에 맥없이 무너지는 건데 그걸 모르는 겁니다. 그 결과가 너무 참혹합니다. 그들은 사냥감처럼 됩니다. 19절에 보니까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하늘의 독수리들보다 빠르며 산꼭대기까지도 뒤쫓으며 광야에서도 우리를 잡으려고 매복하였도다. 도저히 피해갈 수 없습니다. 하늘이 독수리처럼 빨라서 잡아가고 죽이고, 그리고 죽이지 않은 자는 포로로 끌려가도록 잡아가는 그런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세상에 이 바벨론의 힘이 강력한데 그들을 하나님 없이 이기려고 하니 허무한 일을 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20절에 우리의 콧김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으며 이렇게 나옵니다. 마지막 유다의 마지막 시드기야를 말합니다. 그 시드기야 왕, 여호와께서 기름 부은 자라고 말하는 그 사람을 가리켜 우리의 콧김이라고 말합니다. 즉 호흡이라고 말합니다. 자기들의 생명처럼 여기던 그 왕이 허무하게 붙잡히고 두 눈이 뽑히죠. 바벨론에게 두 눈이 뽑히고 쇠사슬로 바벨론에 끌려 포로로 잡혀가서 그곳에서 죽습니다. 그게 바로 그들의 호흡과 같았던 콧김이라고 말하는 마지막 유다 왕 시드기야입니다. 뭘 의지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지금 뭘 붙잡고 있습니까? 우리가 붙잡아야 될 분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의지는 하나님만 돼야 됩니다. 전적으로 나를 도와주는 분도 하나님이고, 인도하는 분도 하나님이고, 회복시키는 분도 하나님이고, 나를 새롭게 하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걸 여러분이 전적으로 의지하십시오. 그러면 살아납니다. 그러면 버텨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의지가 하나님이 아닌 여러분의 애굽, 여러분의 돈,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직장이라면 언제고 어느 때고 비바람이 몰아치면 허무하게 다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 이걸 빨리 깨닫고 하나님만 붙잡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더 이상 애굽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 바라보지 않고 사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삶에 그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